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8장 11절로 20절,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30면에 있습니다. 11절은 없음이기 때문에 12절부터 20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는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네. 앞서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하가 있을 것이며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 한 가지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바로 잃어버린 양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보면 어떤 사람으로 언급되는 목자와 양이 나옵니다. 이 개념은 구약에서도 종종 등장하는 개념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 또는 이스라엘 지도자를 가리켜서 목자라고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 양이라고 비유하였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이 구약의 개념을 염두에 두고 비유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비유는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본문입니다. 어떤 사람, 곧 목자에게 100마리 양이 있었고 그중 한 마리를 잃어버립니다. 여기서 목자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양이 길을 잃었다 할 때 이 길을 잃었다는 동사의 어근으로 볼 때 무언가에 미혹되어서 속아서 길을 잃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길 잃은 양은 본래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었지만 악에게 미혹되어 공동체를 이탈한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목자는 길을 잃지 않은 99마리의 양을 산에 두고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고 또 찾습니다.
우리는 이 99마리를 목자가 방치했다고 생각하는데 방치한 것이 아닙니다. 산에 두었다는 것은 다른 목자에게 맡겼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목자에게 맡기고 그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습니다. 그리고 찾고 어떻게 합니까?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도 잃어버린 양의 비유가 나오는데 거기서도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기쁨이 강조됩니다. 그래 누가복음 15장에서는 잃어버린 양을 되찾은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한다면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서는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에 더 집중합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않는 행동을 넘어서 연약하여 실족한 작은 자에게 관심을 갖고 그를 돌이키게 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리신 것입니다. 앞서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지 말고 업신여기지 말라라는 말씀이 조금 소극적인 행동이라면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실족한 작은 자를 찾아 나서야 한다고 알리신 것입니다. 하지 말라를 넘어서 적극적으로 하라고 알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공동체에서 다른 지체를 실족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안타깝게도 실족하여 공동체를 이탈한 자들을 공동체 안에 다시 돌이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이 정말 쉽습니까? 참 쉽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그렇게 노력하지 않는 것은 아닌데 그렇게 노력을 하지만 생각보다 잃어버린 자들이 돌아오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목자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주님과 같이 잃어버린 양을 찾는 그 열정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힘을 따라 잃어버린 양을 찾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믿음의 공동체는 한 영혼이라도 잃지 않기 위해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하지만 불가피하게 형제를 잃어버릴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형제가 죄에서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경우입니다. 15절 이하는 형제가 죄를 범하였을 경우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에 관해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형제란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었던 믿음의 사람을 가리킵니다. 믿는 사람이 죄를 범하였을 경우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먼저 사실을 알게 된 당사자만 그에게 찾아가서 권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권고한다는 것은 그 행위가 죄임을 드러내고 지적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누가복음 17장 3절에서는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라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서 무례하게 죄를 지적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의 말씀처럼 온유한 심정으로 형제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공동체에게 알리기보다 범죄한 당사자와 1대1로 만나서 그가 죄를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권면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가 권고를 듣고 죄에서 돌이키면 가장 좋습니다. 그 형제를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형제가 돌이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가 뭔데 이렇게 나에게 죄를 지적하냐고 도리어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럴 경우가 더 많겠죠. 이렇게 권고를 듣지 않을 경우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는 한 사람이 아니라 증인이 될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또다시 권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듣지 않으면 교회 공동체 전체에게 알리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면 최후의 통보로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긴다는 것은 이제는 형제가 아닌 불신자와 같이 취급하고 교회 밖으로 쫓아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출교라고 하죠. 교회에서 행하는 권면과 징계, 이것을 건징이라고 합니다. 교회에서 행하는 건징의 1차적인 목적은 회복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죄를 지은 자를 공동체에게 완전히 끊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 절차에 걸쳐서 형제에게 권면하라고 하신 것은 그 형제를 회복하고 얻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공동체의 거룩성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건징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는다면 공동체 내에 죄가 누룩같이 퍼지게 될 것이고 결국은 그로 인해서 공동체 전체가 와해되고 위험에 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바른 교회의 표지 세 가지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첫 번째, 바른 복음의 선포. 두 번째, 성례, 곧 성찬과 세례의 올바른 시행. 세 번째, 건징의 신실한 시행을 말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건징이 제대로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교회에서 죄 문제가 발생하면 괜히 큰 문제로 불거져 공동체 전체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해서 그저 살짝 덮고 은폐해 버립니다. 죄를 지은 당사자도 다른 교회에 옮기면 그만입니다. 그리하여 오늘날의 많은 교회에서 거룩성이 많이 훼손된 것 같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회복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건징이 우선적으로 회복되어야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건징의 목적은 죄를 지은 자를 처벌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를 회복시키고 나아가 공동체 전체를 살리는 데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공동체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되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키는 이 두 가지 큰 원칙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9절에서 20절에서도 이렇게 말을 하죠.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성경 본문에서 참 오해가 되고 있는 본문들이 참 많은데 이 본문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는 사람이 작게 모였을 때, 작게 모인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을 할 때 이 본문을 인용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수님의 이 가르침의 문맥을 통해서 살펴볼 때 오늘 그 본문은 검진과도 같이 연결시켜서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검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렇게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정말 우리가 다른 형제를 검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서 먼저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리시기 위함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정말 이 공동체를 지키고 형제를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최우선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시간 정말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 또 생각나는 잃어버린 형제가 있다면 그 잃어버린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또 그 형제를 찾고 그 형제가 주님께 다시 돌아와서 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정말 작은 자를 귀중하게 여기고 실족시키지 않는 것을 넘어서 정말 잃어버린 형제를 찾기 위해서 더욱더 힘쓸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며 정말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또 이 주변에 잃어버린 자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크신 은혜가 있기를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수요 모임이 있습니다. 특별히 온 여성구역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날인데 오늘 이 모임 가운데 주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함께 모여서 주 안에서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